오늘 월요일입니다. 월요일. 에, 왕사슴벌레들이 <laughs> 삼 일째 막 먹이를 많이 먹지를 못했네요. 예, 지금은 왕사슴벌레들이 여기 다 톱밥 속에 들어있는데, 예, 한번 살짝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산란목이거든요. 산란목. 이게 사슴벌레 알을 낳는 곳입니다. 산란을 할 수, 할 수 있는 도구인데, 예, 왕사슴벌레를 꺼내려면, 아, 잠깐 이거부터 빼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마 이 속에 들어있을지도 모르겠네요. 음? 음? 어? 암컷. 그 다음은 수컷. 어. <laughs> 와, 한 쌍이죠? 이게 수컷이 가장 멋있는데 암컷은 귀엽기만 합니다. 예, 왕사슴벌레 한 팀으로 짜게 된 자인데, 이게 왕사슴벌레 짝꿍이죠. 예. 남친 그리고 여친. <laughs> 아이고, 그래도 건강합니다. 음, 예. 근데 암컷이 턱이 짧아요. 이것도 당연하지만, 근데 수컷이 턱이 길긴 하죠. 이게 수컷이 멋있는 턱을 가지고 있는 게 집게라고 할 수도 있고, 예. 이 녀석이 짝짓기 하면 알을 낳는다고 들었는데 언제 알을 낳을지 아직 모르겠네요. 산란목을 여기에 물을 하나 뚫어서 알을 낳는 것이거든요. 이 암컷이 알을 낳을 겁니다. 나중에, 나중에 알을 낳을던지. 음, 수컷이 암컷을 지켜주겠죠. 예. 근데 수컷끼리 같이 넣으면 서로 싸울 수도 있거든요. 예. 이것도 당연하지만, 근데 암컷끼, 수컷 한 마리랑 암컷 한 마리 추천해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것. 음. 자, 멀리 치료했습니다. <laughs> 아, 얘네들이 수컷과 암컷이 한 쌍을 키우는 게, 음, 정상이지만, 예, 수컷이, 수컷끼리 같은 곳에서 서로 키우게 되면 싸울 수도 있거든요. 예. 음, 하하. 예, 다음 영상을 뵙도록 하겠습니다.